하이마포.
네, 코코로카라랑 키에리에서 각각 구입을 해서 왔는데요. 키에리에서는 사장님이 서비스로 대추 야자?
와, 무지하게 달다 이거.
대추 야자랑 카라멜.
엄청 무지하게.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달아요.
먼저 코코로카라의 바나나 푸딩입니다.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음.
자, 다음.
우와.
우와, 이거 무화과 치즈케이크 푸딩입니다.
눈앞에 그 무화과 당도 <laughs> 최당.
진짜 맛있어요.
코코로카 무화과 당도 최고.
그것은 말이죠, trifle 케이크입니다.
음.
그 약간 triple berry trifle 케이크? 약간 이런 느낌인가?
이건 옆면을 봐야 돼요.
이거는 이게 제 최애.
밤호박 라떼 크림 크럼블. 와, 맛있겠다.
와.
근데 이거
저희 서비스 케이크는 다 당근 케이크.
서비스 아니에요. 저 돈 주고 산 거예요.
네, 엄청나지만. 자, 블라인드 테스트 스스로 눈을 가리시죠?
어차피 두 개는 줘야 되지 않을까?
신혼가. 두 장 아니에요?
아, 펼치면 되잖아요.
아, 비치잖아. 오씨.
그러면 제가 한번.
근데 이걸 왜 블렌드, 다 보여주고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뭐해? 바쁘잖아.
근데 내가 무화과를 줄 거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아, 내 혀를 마비시키겠다.
<laughs>
자, 아, 맛이 어떤 느낌이다.
그냥 생강 맛이 안 달아.
음, 생각만큼
생강 맛이 안 난다고요? 아.
생강만큼 안 달아.
안 나.
미안해.
생각만.
아니, 이거 무조건 일 등. 이거 그릭모모보다 더 맛있어요.
진짜요?
오.
오.
그릭모모도 복숭아 맛 때문에 좀 먹었는데 그 요거트 치볼이 좀 걸리긴 했거든요.
네, 얘는 요거트볼이 없죠.
없고, 아, 무화과 맛이 아주 상큼하게 딱 잡아주네. 느끼함이 없어요.
다음.
그러니까 남자들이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아, 여자친구랑 가면 이걸 골라라.
네.
<laughs>
남자분들은 이걸 골라라.
자, 두 번째 건가? 아니, 숟가락을 드지 마세요. 두 번째.
서류 커피 맛.
커피 우유 맛.
그 라떼, 라떼, 단 라떼 맛.
음, 그럴 수 있어요. 살짝 티라미수 생처럼 생기긴 했어.
오.
그럼 뭔지 알잖아, 내가.
똑똑. <laughs> 똑똑.
쌀빵의 그 특유한 맛이 나요.
음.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드셨는데 지금 몇 위, 몇 위, 몇 위예요, 각자?
아, 아, 다 똑같은 거 아니었어요?
어?
색, 색 다 틀려요?
세 개 다 틀, 세 개 다 틀리죠.
일, 이, 삼 해가지고 몇 위인지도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아, 무화과가 얘는 남자들이 먹으면 무조건 이거.
너무 일 등. 음.
압도적 일 위?
압도적이래.
선악과여도?
응?
자, 비켜주세요.
또 뭔데?
아직 안 끝났어요. 자, 똑똑.
이게 마지막이에요?
아니, 하나 더 있어. 자, 마지막.
왜 그 다음에 이렇게 많아?
다섯 개예요, 다섯 개. 아, 진짜 맛있겠다. 그, 그 반대쪽 보여주시면 안 돼요?
슈베르. 슈베르.
아.
똑똑.
음.
<laughs> 재밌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음, 이건 어디 건데? 마지막 향까지 다 느꼈을 때?
응.
응, 응.
그러면 이거.
오.
오.
그럼 우리도 한번 먹어볼까요?
네.
바나나 푸딩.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바나나 향이 나는 것 같긴 한데.
아니야, 바나나를 먹어야 된다니까.
봤을 때 이 바나나를.
바나나의 그 식감이 갑자기 나를 엄청 행복하게 해요.
음, 자극해. 어. <laughs>
음.
바나나 브레드 푸딩이라는 걸 이걸로 처음 먹어봤거든요.
음.
코코로카라로.
음.
그래서 제가 여러 군데서 다 먹었어요. 근데 이 맛이 안 나는 거예요.
음.
섹스앤더시티에 매그놀리아라는 디저트 가게가 나와요. 그들이 자주 가는.
음.
음, 음.
거기에서 바나나 브레드 푸딩을 파는데 그걸 보고 영감을 받아서 이거를 만든 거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뉴욕 갔을 때 매그놀리아를 갔어요.
음.
아, 코코로카라가 이걸 보고 만들었다고 하니까 얼마나 맛있을까 하고 갔는데 진짜 맛없는 거예요. 그냥 공장 크림 맛. 무슨 이게 바나나 푸딩이야 이러고 저 진짜 그 매그놀리아 먹는 순간 아, 코코로카라 가고 싶다 이 생각했어요.
음.
진짜로.
근데 저는 그릭 모모에 비했을 때는 얘가 더 아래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는 디저트가 상큼해야 된다는 생각을 좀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얘가 너무 무거워.
아, 맞아. 얘는 묵직한 디저트긴 해요.
음.
근데 무화과를 안 좋아하신다고.
무거워서 설화까지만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선악과 아니라고요.
이게 첫은 강렬한데 뒷맛이 없어요.
<laughs> 무화과 싫어하죠. 아, 뒷맛이 아예 없어요?
뒷맛은 그 크림으로 쑥.
무화과 진짜 싫어하시나 보다.
이 인조 맛이 싫어요.
무화과는 자연의 맛인데.
음.
저는 그러면 반반 섞인 부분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저 한 입 한 입씩 먹어볼게요.
음. 맛있는데?
아, 네가 나한테 크림만 퍼줬다니까?
맛있어. 음.
끝맛이 조금 써요.
써요?
음. 그 쌀빵 맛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살짝 쌀빵에서 느낄 수 있는 그 쌀향이 나요.
너는 혀가 이상해.
음.
네가 딱 싫어하는 맛이야? <laughs> 그렇구나.
이거는 비싼 케이크 맛.
음!
맛있죠?
음!
이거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리고 깔끔했지 맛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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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 상큼한 디저트의 정석.
응, 응, 응.
위에 크림들이 제 스타일이에요. 이 밑에 깔려있는 베이스들이 그 곡물 향이 너무 많이 나요.
음,
확실히 이게 글루텐 프리의 쌀가루랑 뭐 곡물가루 이런 걸 섞어서 건강하게 만드셔가지고 곡물 향이 나서 그런지 전 곡물 향 때문에 이 베이스보다는 시트 쪽보다는 크림 쪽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나는 이게 더 맛있어.
응, 저도 이 아래가.
아,
그래서 크림을 걷어내서 먹을지언정 아래는 너무 맛있다.
음,
얘가 엄청 느끼했다니까.
그러니까 엄청 모든 걸 잡아먹어도 얘 자체가 너무 담백하기 때문에 잊어졌을 것 같은데.
모든 걸 다 잡아먹었어. 아니야. 네가 진짜 크림을 정말
근데 너무 맛있다.
이건 남녀 호불호 없을 맛.
응.
아, 전부. 솔직히 얘네 그 위에 크림을 걷어내면 이 밑에는 떡에 가까운 것 같아요. 빵보다는.
오!
떡 맛이 나요. 그러니까 텍스처는 빵일지언정 맛은 떡 맛.
음, 빵 맛이에요.
떡, 떡. 너무, 너무 곡물 맛 나요.
빵 맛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곡물, 흑임자, 미숫가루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런 곡물 맛을 너무 싫어해서.
순위를 매길 수 없겠네.
아니면 저희 다른 여자 사원분들한테 부탁해서 투표 한 번씩만 해달라 할까요?
음. 음, 좋아요.
이게 제일 저는 담백하고 이런 걸 좋아해요. 밤 이런 맛을 좋아해서
음,
음,
괜찮은 것 같고.
저는 이거 무화과 맛이 딱, 딱 그 이 무화과 자체만의 맛이 느껴져서 좋았어요.
음. 맞아, 잘 느껴졌어.
저 무화과도 안 먹거든요. 근데 저 오늘 무화과 처음 먹어봤거든요.
오, 오, 오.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한번 사.
어, 진짜 죄송한데 무화과 못 먹는
아, 못 드세요?
아, 안 드셔도 돼요.
네, 그럼 패스.
근데 왜 못 드시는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알러지 있어서.
음.
아니 그냥 안 먹는. 일단 일 위.
오.
오, 오.
제일 맛없음.
진짜 충격이. 근데 일이랑 오 위가 같은 데 거네요.
음, 이거 맛없어.
맛이 기억이 안 나는데?
타임, 타임. 핑계죠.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한 번 더 드시게.
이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일.
오.
오.
익숙해가지고.
최종 우승은, 여자부 최종 우승은 무화과 치즈케이크입니다. 코코로카라의 무화과 치즈케이크. 그러니까 최종, 여, 여자부 최종 우승이고, 이제 남자부 최종 우승은
이 글, 글만 보여요, 글만.
바나나.
바나나 푸딩. 코코로카라의 바나나 푸딩.
역시 남자의 맛은 똑같아요.
거기서 거기다.
제일 순위는 단호박.
그리고 바나나, 코코로카라에는 바나나 푸딩 말고 바나나 오레오 푸딩도 있는데, 데려갔던 모든 남성분들이 다 엄청 좋아하셨었거든요. 남자친구에게는 바, 한번 바나나 오레오 푸딩을 먹어봐 라고 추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자분들은 그 계절 시즌에 맞는 과일 푸딩이 다 있거든요. 그 계절 과일 푸딩으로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디저트라고 생각했을 때 이 중에 가장 디저트인 맛이었고, 그리고 제가 제일 원했던 이거는 정말 티라미수, 정말 부드러운 티라미수 향이 나는 밤호박 맛이라서 사람들이 곡물 향 좋아하시는 사람들이 있으시면 오셔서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지금 없어졌지만 제가 <laughs> 이 중에서 몰랐던 저의 최애가 생겨버렸네요. 당근 케이크?
다 어디 갔죠?
다 어디 가버렸죠?
오레오라는 이름이 들어가면 남자들은 무조건 고릅니다.
필승이죠.
네.
오레오, 오레오 필승.
필승이죠.
네.
바나나 오레오 필승.
필승.
<laughs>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만의 푸딩, 아니, 디저트가 아닌 남자분들도 같이 즐길 수 있는 디저트를 소-, 더 많이 소개해드릴 테니까 다음 리뷰 시간에도 다시 만나요. 안녕!